지금 시골의 뽕나무마다 까만 보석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바로 오디 시즌이죠. 손끝으로 살짝 눌렀을 때 부드럽지만 아직 떨어지지 않은 그 순간 가장 달고 진한 오디가 된답니다. 하나하나 손으로 따서 햇살 아래 말려두면 수분이 빠지며 자연 그대로의 단맛만 남죠. 이제 잘 말린 오디에 설탕을 넣고 맑은 청주를 부어줍니다. 설탕이 녹으면서 오디의 색이 스며들고 며칠이 지나면 진한 보랏빛 오디주가 완성됩니다. 과일의 단맛과 술의 향이 함께 어우러지는 순간이죠. 그런데 요즘은 이 오디가 술뿐만 아니라 새로운 간식 재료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잘 익은 오디를 갈아 밀가루와 섞어 보랏빛 반죽을 만들어요. 익히고 나면 쫀득하고 진한 향이 퍼집니다. 이 짙은 보라색엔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체내의 활성산소를 잡아주어 피로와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해요. 한 알의 달콤함 안에 몸을 지키는 색소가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오디는 피를 맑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한약재로도 쓰였답니다. 단순한 열매가 아니라 계절과 건강이 함께 담긴 자연의 선물이죠. 햇빛과 설탕, 그리고 기다림으로 완성되는 맛. 지친 하루 끝, 오디 한 알로 달콤한 휴식을 채워보세요.